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강북제일자동차운전전문학원 대형버스 버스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풀고 기아를 이 단 놓고 출발하겠습니다. 클러치를 서서히 떼면서 출발해야 되겠죠. 그래야 차가 부드럽게 출발이 됩니다. 출발한 다음에는 클러치에서 발을 내려놔야 됩니다. 클러치에 발을 올려놓으면 심각한 손상이 오게 돼 있어요. 자동차에. 좌측 지등을 끄고 기어를 이 단으로 바꿔야 되는데, 이 단 바꿀 때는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정도는 돼야 삼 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단 됐습니다. 다시 클러치를 부드럽게 들면서 차를 주행하겠습니다. 삼 단 놓고 난 다음에는 사 단으로 변속해야 되는데, 사 단 변속 시에는 속도가 사십 킬로미터 정도 전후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차가 밸런스가 깨져서 속도가 안 나겠죠. 사십 킬로미터 정도 가속을 해서 사 단 넣습니다. 사 단 넣으면 클러치를 또 부드럽게 들고 차를 부드럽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사 단 속도는 가속을 해서 오십 내지 육십 킬로미터 정도는 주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주행할 때는 뭐 굳이 육십 킬로미터가 안, 안 되더라도 기본적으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은 주행을 해줘야 차의 엔진에 무리가 없이 차가 주행이 되겠습니다. 지금 사 단으로 주행하고 있는데, 사 단에서 혹시 더 가속해서 오 단을 넣을 때는 기본적으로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속도가 나야 됩니다. 그래서 육십 킬로미터가 거의 가까웠을 때 그때 오 단 변속을 하겠습니다. 변속하겠습니다. 클러치를 밟고 오 단, 오 단 넣습니다. 클러치를 서서히 줄면서 주행하겠습니다. 다시 사 단으로 감속할 때는 감속해서 브레이크를 밟고 감속하겠습니다. 속도는 다시 사십 정도 유지가 돼야 되겠죠. 사십 정도 유지가 될 때 다시 사 단으로 감속합니다. 너무 속도가 느리거나 빠를 때 오십 킬로미터나 육십 킬로미터에서 사 단 변속을 하게 되면 또 차, 차의 속도가 밸런스가 깨져서 차가 주춤거리게 되죠. 그러니까 속도에 맞춰서 감속한다든가 가속한다든가, 아, 요걸 좀 중요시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대형 버스를 운전할 때는 차 폭이 넓어서 흔히들 실수하는 좌측으로 치우친다든가 우측으로 치우친다든가 이렇게 운전을 하면은 더 위험하겠죠. 그래서 좌측 백미러나 우측 백미러를 주시하면서 차량 간격을 차선에 맞게 유지하고 평행을 유지하면서 주행해야 되겠습니다. 정면에 보니까 버스 승강장이 하나 보이네요. 자, 승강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승강장에 들어갈 때는 우측 지시등을 켜고 서서히 승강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승강장에 가까이 붙여서, 멀리 떨어지면 안 됩니다. 가까이 붙여서 이렇게 승강장 위치와 앞문 위치가 일치하도록 비슷하게 멈춰줍니다. 멈추면 중립. 그리고 클러치 발 떼야 되겠죠. 그래서 승강장 앞문을 열겠습니다. 그리고 뒷문도 열겠습니다. 뒷문이 열리고 승객이 내리고 또 앞문으로 승객이 타고 이렇게 완전히 종료가 되면 뒷문 먼저 닫겠습니다. 다시 앞문을 확인하면서 앞문 닫겠습니다. 그리고 룸미러를 보면서 뒤에 승객이 착석을 했는지 위에 서성거리질 않는지 위험한 상황이 아닌지 확인한 다음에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기어 이 단 넣고 출발. 좌측 시동을 켜고 좌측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좌측으로, 좌측으로 진입. 지금까지 간단하게 도로 주행 연습을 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시면 저희 강북제일자동차운전전문학원으로 연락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형 도로주행 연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